안녕하세요. 우주 어디가입니다. 이번에 우주 가족은 오픈 10일밖에 안 된 올해 가장 핫한 신상 호텔 쏠비치 남해에 다녀왔는데요. 내돈내산으로 2박 3일간 머물면서 느낀 쏠비치 남해의 view 좋은 객실, 조식 속식 뷔페, 무료 키즈 시설, private beach, infinity pool 등 직접 알아온 꿀팁과 장단점을 알려드릴게요. 기대해주세요.
우주야 어땠어? 어땠어? 잘했어? 축구 잘했어? 우주야 어디가?
남해 바다에 가요.
1층 주차장에 주차를 하고 로비로 들어갑니다. 로비가 웅장하고 고급스러웠어요. 여기서 꿀팁! 쏠비치는 체크인 당일 선착순으로 객실을 배정해서 일찍 도착할수록 view가 좋은 객실을 선택할 수 있어요. 객실 키는 3시부터 받을 수 있어서 저희는 먼저 부대 시설을 돌아봤어요. 빌라동 7층에 15호실라는 공간이 있는데 바다가 내려다 보여서 view도 너무 좋고 분위기도 좋았어요. 계단을 내려가면 미디어 아트를 감상할 수 있는 원형 조형물이 있고 두 번째 꿀팁인 무료 키즈 시설이 있었어요. 키즈 시설은 잠시 후 보여드릴게요. 쏠비치는 이탈리아 포지타노를 모티브로 만들었다고 하는데 레몬트리가 곳곳에 비치되어 있었어요.
뭐 팔아요? 뭐 팔아요?
파라솔.
파라솔 팔아요? <laughs>
이번에는 빌라동 1층으로 내려와 산책로를 걸었습니다. 여기가 프라이빗 비치인데 아직 오픈을 안 했어요. 바다 좋아하는 저희 가족에게는 너무 아쉬운 부분이었습니다. 이곳은 비스트로 개미인데 낮에는 카페로 저녁에는 바로 운영되고 있었어요. 비스트로 개미 옆으로 이쁜 산책로가 있으니 꼭 걸어보세요. 개미든 잠시 후 소개해 드릴게요.
바다가 보이는 산책로 곳곳에는 포토존이 있어서 사진 찍기 좋았어요. 조경이 너무 아름다웠습니다. 중간에 귀여운 돌가족이 있더라고요. 이번에는 전망대 산책로를 올라가 봅니다. 곤충 좋아하는 우주는 이쁜 풍뎅이를 한 마리 잡았어요.
<laughs>
어떻게 잡았다고?
그냥 바닥에 떨어져 있어도 숨을 거예요.
뒤와 옆으로 보이는 바다가 너무 이쁜 산책로였어요. 여기서 꿀팁! 전망대 산책로는 경사가 심해서 힘든데 호텔 1층 주차장으로 올라오는 길을 이용하시면 편하게 오르실 수 있어요. 중간에 포토존에서 사진도 찍고요.
하나, 둘, 셋.
전망대 산책 강추합니다. 이번에는 호텔동으로 이동. 호텔동 3층에는 카페, 식당, 편의점 등이 몰려 있는데요. 소개해 드릴게요. 먼저 쏠비치 남해의 이색 액티비티 사계절 스케이트 아이스비치입니다. 아이스비치의 스케이트장은 얼음이 아닌 특수 플라스틱 재질로 사계절 스케이트를 즐길 수 있었는데 야외에 있다 보니 더워서 즐기는 분들이 많이 없었어요. 다음은 메리디온의 베이커리 카페입니다. 카페 입구에 노란색 베스타가 너무 잘 어울리더라고요. 인테리어가 고급스럽고 자리도 편했는데 아메리카노가 10,000원인 고급 카페치고는 음료와 베이커리의 맛이 아쉬웠습니다. 메리디온의 카페 옆으로는 굿앤굿스 편의점이 있습니다. 여러 가지 제품을 판매하고 있었는데 남해군 기념품이 눈에 띄었어요.
호텔을 둘러보고 객실 정비가 완료되었다는 연락을 받고 객실로 이동합니다.
우와.
저희는 디럭스 스위트 객실이었고 9층으로 배정받았어요.
왠지 맞는 것 같아. 왠지 좋을 것 같아. 우주가 열어줘.
객실 소개해 드릴게요. 입구 좌측으로 화장실이 있고 그 옆으로 ocean view의 안방과 안방 화장실, 코너 ocean view가 아름다운 거실, ocean view의 작은 방이 있었어요.
침대 테스트를 하겠습니다. 하나, 둘, 셋.
우주가 침대 테스트를 했는데 쿠션이 적당하고 너무 편해서 꿀잠 잤습니다. 여기서 단점, 아직 오픈한 지 며칠이 지나지 않아 시스템이 불안한지 객실 청소 상태가 아쉬웠어요. 그래도 친절한 응대와 신속한 대응은 좋았습니다. 이제 디너 뷔페를 먹으러 가볼까요? view가 좋은 창가 쪽으로 안내해 주셨어요. 여기서 디너 뷔페 꿀팁! 개인적으로 자리는 infinity pool view의 원형 테이블 view가 가장 좋았어요. 디너 뷔페 메뉴 보여드릴게요. 참고로 저희는 랍스터가 있는 줄 알았는데 랍스터는 주말에만 나온다고 해요. 평일에는 대게가 있었습니다. 양갈비, 살치살 스테이크 등 고기 종류도 많았습니다. 디저트 중에서는 피낭시에가 정말 맛있었어요. 모든 메뉴가 신선했고 회의 퀄리티도 좋았습니다. 이제 먹어볼까요?
땅을 위하여.
쩝쩝박사 우주는 대게와 전복을 집중 공략했어요. 파스타는 주문하면 만들어주셨는데 우주가 3접시나 먹었습니다.
사실 디너 뷔페의 가격이 1인 11만원으로 부담되었는데 음식 퀄리티가 너무 좋아서 돈이 하나도 안 아까웠어요. 여기서 꿀팁! 소노호텔앤리조트 앱에 신규 가입하면 뷔페 10% 할인 쿠폰을 받을 수 있어요. 디너 뷔페 강추합니다. 저녁 먹고 소화시킬 겸 헬스장으로 출발합니다. 그런데 헬스장은 16세 이하는 부상 위험으로 사용이 금지되어 있더라고요. 헬스장은 다른 호텔과 비교하여 기구도 많고 청결했어요.
네, 남자라서.
저희는 야간 산책을 하러 밖으로 나왔습니다.
아까 거기네.
엄마 일로 와.
여기서 꿀팁! 호텔동과 빌라동 사이에 피셔맨 아이슬란드라는 무료 놀이시설이 있었어요. 이곳은 블로그와 유튜브에 소개된 게 없더라고요. 저녁 먹고 소화시키기 너무 좋은 공간이었습니다. 어른들도 이용할 수 있어서 우주와 신나게 놀았어요.
준비 시작. 치킨 바나나, 치킨 바나나, 치킨 바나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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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나나.
소화시키고 칵테일 한 잔을 하기 위해 비스트로 개미로 이동합니다.
잡아!
비스트로 개미는 인테리어가 한국적이고 고급스러웠어요. 분위기가 너무 좋았습니다. 저희는 유자 모히또, 레몬사와, 오렌지 주스를 주문했어요. 남해에서 잡은 멸치가 기본 안주로 나옵니다.
위하여.
간단하게 한잔하기 너무 좋았습니다. 개미는 특히 테라스에서 바라보는 야경이 아름답더라고요. 참고해주세요.
근데 목이 축축한데?
이렇게 첫째 날을 마무리합니다. 둘째 날은 남해 관광지를 돌아보려고 해요. 저희는 아점으로 미조면의 은석쌈밥을 선택했어요. 메뉴는 멸치쌈밥과 전복솥밥을 시켰습니다. 음식이 정갈하고 맛있었어요.
우리 강아지 거야 이거. 우리 강아지 미역.
우주는 전복솥밥을 맛있게 잘 먹었습니다. 밥을 먹고 독일 마을로 향했어요. 전망대에서 바라본 경치가 좋았습니다.
하나, 둘, 셋.
아빠 쳐다보고. 아빠 쳐다보고 아빠.
간단하게 독일 마을을 둘러보고 원예예술촌으로 이동했어요. 초록초록하고 정갈한 조경이 외도 보타니아가 떠오르는 곳이었습니다.
우재 고양이 있어.
야, 여기 엄청 큰 매미 있다. 매미 어디야, 어머니? 나무에. 아, 야, 일로.
원예예술촌은 주민들이 살고 계셨는데 마을이 너무 이쁘더라고요. 마을에 있는 카페에 더위를 식히러 들어갑니다. 빙수와 아이스크림을 주문했어요.
뭐 좋아해, 아빠는? 할아버지는?
그런데 흰나비가 우주 옷에 날아와 앉았어요.
아, 나비가 우주가 좋은가 봐.
그러고 지금 저거는 거야.
우주 좀 전체로 찍어줘.
없어?
아니야. 아니다. 날아간다.
산책하기 너무 좋은 공간이었습니다. 이번에는 다랭이 마을로 이동. 비가 와서 전망대에서 바라만 보았는데 너무 아름답더라고요. 이탈리아의 포지타노가 떠올랐어요. 사진도 한 컷 남겼습니다.
하나, 둘, 셋.
이번에는 상주 은모래비치로 이동했는데 바닷가 앞에 찻집이 있어서 차를 마시러 들어왔어요. 따뜻하게 잘 마셨습니다. 이제 바다로 가볼까요?
우리 잘 맞는데요? 잘 맞는다. 인사, 인사! 카메라 인사!
우주야, 너 축구 선수 선발됐대.
정말?
어.
신나게 놀았습니다. 저녁은 근처에서 회, 치킨, 김밥을 포장해서 파티를 했어요. 회는 바다향기 회센터에서 포장했는데 맛이 좋았어요. 추천드립니다.
우주 축구 선수 선발된 거 축하해. 사랑해. 사랑해요. 한우주 우승을 위하여. 우승.
자, 사랑을 위하여.
예!
우주 치킨.
오늘도 소화시킬 겸 밤 산책을 나왔습니다. 시모어시에 있는 무료 키즈카페 소개해 드릴게요. 간단한 도서와 공풀장, 수유실 등이 있었어요. 우주는 30분 정도 신나게 잘 놀았습니다. 이렇게 2일차를 마무리합니다. 마지막 날은 조식 뷔페를 먹고 인피니티풀에서 놀 거예요. 조식 뷔페 메뉴 보여드릴게요. 석식 뷔페가 너무 괜찮아서 조식도 기대를 했는데 1인 5만원의 가격에 비하여 메뉴가 아쉬웠어요.
잘 먹었습니다. 숙소에 들어와 잠시 쉬고 체크아웃을 했어요. 이제 마지막 코스인 인피니티 풀로 출발. 인피니티 풀은 호텔동 지하 1층에 있습니다. 탈리실을 나오면 앞쪽에 인피니티 풀, 코너를 돌아가면 키즈풀, 아래로 내려가면 패밀리풀과 poolside 바가 나옵니다. 인피니티 풀이 풍경도 너무 좋은데 물도 따뜻해서 좋았어요. 다만 저희는 날씨가 안 좋아서 살짝 아쉬웠습니다. 키즈풀은 미끄럼틀이 하나밖에 없었고 놀이시설도 없어서 우주가 놀기에는 아쉬웠어요. 인피니티 풀 아래로 내려가면 패밀리풀이 나옵니다.
여기서 놀까? 안녕.
깊이 1m, 물 온도도 적당해서 저희 가족은 패밀리풀에서 많은 시간을 보냈어요. 우주가 배영을 알려줬더니 하더라고요.
잘 오네. 조금만 더 와. 아이고, 잘하네.
야, 우주야, 너 왜 이렇게 잘해? 하이파이브!
사진도 많이 남기고 행복한 시간이었습니다. 쏠비치 남해에 2박 3일 오픈한 지 오래되지 않아 아쉬운 점도 좋은 점도 있었지만 기회가 된다면 다음에 다시 한번 오고 싶어요. 사실 저희 가족은 내년에 초등학교에 입학하는 우주를 위해 올해 매달 여행을 다니기로 했어요. 이번 여행은 할머니, 할아버지와 함께할 수 있어서 더욱 행복한 여행이었습니다.